물질 순환과 에너지 흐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이 문제 하나 낼게요. 지구에 인구가 많아지면은 지구가 무거워질까요? 아니죠. 지구의 인구가 많아진 만큼 생산자의 수가 줄어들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은 물질은 동일한 양을 가지게 돼요. 그래서 물질은 순환한다 라는 거. 그렇지만 에너지는 흐릅니다. 그래서 에너지의 근본인 에너지가 무엇일까요? 이 에너지가 없어서 공룡들이 다 죽었어요. 그렇죠. 태양에너지죠. 그래서 태양에너지는 계속 유입돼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나가는 에너지는 무엇일까요? 그렇죠. 생산자에 의해서 광합성으로 화학에너지, 즉 포도당이 만들어지고 이 포도당은 세포호흡을 통해서 ATP 만들고 열 에너지로 빠져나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최종 에너지는 열 에너지가 되겠습니다. 그럼 물질 순환 먼저 얘기를 할게요. 물질 순환을 하기 위해서는 물질이 뭔지 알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물질을 생산자가 빛 에너지를 이용해서 유기물을 생산하게 됩니다. 즉 포도당을 생산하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요거 우리 아마 배웠는데 기억이 날 거예요. 이런 그래프. 그래서 시간에 따라서 이쪽은 이산화탄소의 배출, 그 다음에 이쪽은 이산화탄소의 흡수. 그래서 이산화탄소가 배출될 때는 이때가 암실에 놨을 때, 그리고 이때는 호흡량이 되겠죠. 그래서 호흡량이 이렇게가 호흡량이었어요. 식물도 호흡을 하지 않으면 안 되죠. ATP가 있어야 되니까요. 그리고 햇빛을 놨어요. 햇빛을 놨을 때 광합성을 하겠죠. 그래서 이산화탄소가 흡수돼서 포도당을 만들고 산소를 내보내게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그래프가 갔었죠. 그래서 이만큼 다 광합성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만큼이 총 광합성량 또는 총 생산량이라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총 생산량에서 호흡량을 뺀 만큼, 이만큼이 순 광합성량 또는 순 생산량이라고 했었어요. 그러면 요거는 우리가 무슨 점이라고 했었죠? 그렇죠. 보상점이라고 했었죠. 그래서 식물이 보상점일 때는 근근히 살아간다. 그러니까 광합성을 만든 만큼 호흡을 한다 라는 거죠. 근데 그 이상 되면 어때요? 그 이상 되면은 생장을 할 수 있다라는 거. 그 이하 되면 어떻게 되죠? 그 이하 되면은 만드는 것보다 나가는 게 더 많으니까 식물은 죽게 된다라는 얘기를 했습니다. 근데 여기에 똑같은 말이 또 있네요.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총 생산량은 생산자가 광합성을 통해 합성한 유기물의 총량이 되겠고요. 호흡량 같은 경우는 호흡에 소비한 유기물의 양, 그 다음에 순생산량은 식물체에 저장하는 유기물의 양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활동지에 괄호 안에 총생산량, 호흡량, 순생산량이라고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순생산량을 다시 나눌 수가 있어요. 피식량은 먹히다라는 거예요. 누구한테 먹히냐면 1차 소비자한테 먹히겠죠. 그래서 생산자가 만든 유기물을 소비자에게 먹히는 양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고사 낙엽량은 마르다 고에 죽을 사예요. 그래서 말라서 죽는 거 또는 낙엽으로 떨어져서 소실된 유기물의 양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고사점 낙엽량이라고 적어주시면 되고요. 네, 마지막으로 생장량은 식물이 생장에 이용한 유기물의 총량이 되겠습니다. 이걸 그래프로 나타낸 것이 이건데요. 여기 보시면은 여기가 총 생산량이 되겠고요. 그 총 생산량에서 순 생산량을 뺀 만큼이 이제 호흡량이 되겠죠. 그런데 순 생산량은 다시 낙엽하고 고사량, 그리고 피식량, 먹히는 양, 그 다음에 이만큼이 생장하는 양이 되겠습니다. 근데 이 피식량은요, 이 피식량은 식물이 섭취한 양하고 동일하겠죠. 그래서 식물의 피식량은 초식동물의 섭식량하고 동일합니다. 그 중에서 섭식동물이 배출을 하잖아요. 그래서 배출하고 나머지는 쓰이겠죠. 그래서 동화량이라고 합니다. 자, 시험에 잘 나오진 않지만 개념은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물질의 순환에 대해서 드디어 얘기를 하게 되는데요. 물질의 순환은 크게 탄소의 순환이 있고 그 다음에 질소의 순환이 있습니다. 탄소의 순환은 잘 나오진 않지만 그래도 한번 개념을 정리해 보도록 하죠. 먼지 중에 이산화탄소는 0.03% 정도 존재합니다. 적은 양이지만 생산자는 광합성을 통해 유기물을 만들게 되죠. 여러분 활동지에 이산화탄소에서 유기물을 만든다라고 빈칸에 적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물에는 탄산수소 이온으로 존재합니다. 역시 조류 같은 생산자는 이 탄산수소 이온을 가지고 유기물을 만들게 됩니다. 유기물을 만드는 이유가 뭐예요? 결국은 세포호흡을 통해 에너지를 얻기 위해서죠. 그래서 에너지 ATP를 얻고 이산화탄소가 배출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산화탄소 배출이 되고 먹힌 피식된 먹힌 소비자, 섭식한 소비자 같은 경우도 역시 호흡을 통해서 이산화탄소가 나가게 되죠. 그리고 생산자의 낙엽이라든지 뭐 고사량 같은 것이 분해자한테 가게 되는 거고요. 소비자에서도 이제 사체들이 분해자한테 가게 되면 분해자도 호흡을 통해서 이산화탄소가 나가게 되죠. 그래서 유기물이 이산화탄소로 가는 거라고 다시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지질시 때 식물이 굉장히 많았잖아요. 이 식물들이 늪지대에 묻혀가지고 지구 내부의 열과 압력을 받으면 그게 뭐가 돼요? 그렇죠. 석탄이 되죠.
그리고 바다에는 플랑크톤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동물의 사체들이 또 역시 묻혀서 얘들이 열과 압력을 받게 되면은 석유가 됩니다. 근데 이것들은 다 뭐예요? 탄소죠, 탄소. 결국은 유기물들이에요. 또 유기물. 그래서 다시 보면은 결국은 이거거든요. 알고 있겠지만 이산화탄소가 하나하나 낱개로 되어 있는데 이 유기물을 이렇게 만들어주는 거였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탄소가 6개 되어 있는 요런 포도당으로 만들어주는 거잖아요. 그래서 여기에 에너지가 쌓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에너지를, 빛 에너지를 이용해서, 빛 에너지, 태양 에너지를 이용해 가지고 여기 결합을 만들게 되는 거잖아요. 그쵸? 그래서 이거를 다시 끊어주면서, 이 호흡이 로 끊어지면서 에너지가 나오게 되는 거죠. 근데 여기 유기물도 이런 그 탄소들이 묶여져 있는 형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선생님이 하나 문제 될까요? 이 석탄과 석유의 근원이 되는 에너지는 무엇일까요? 지구의 내부 에너지의 열과 압력을 받아서 지구 내부 에너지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게 아니라 원래 얘들의 물질이 식물 또는 동물의 사체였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얘들의 근원인 에너지는 빛 에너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모든 것의 근원인 에너지, 빛 에너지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유기물들이 연소에 의해서 다시 이산화탄소로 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활동지에 유기물에서부터 다시 이산화탄소로 가는 것을 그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요. 근데 이런 연소들이 많아지면은 지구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요? 이게 중에 이산화탄소가 많아지면서 과하게 일어나게 되면은 지구 온난화가 일어난다라는 거를 뭐 많이 얘기를 들어서 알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질소의 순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질소 같은 경우는요, 이렇게 기체 상태로 존재하는데요. 얘가 굉장히 안전한 상태예요. 약 78% 정도 있습니다. 이게 안정하기 때문에 이거를 분해해주는 누군가가 필요해요. 그 분해하는 누군가가 바로 뿌리혹 박테리아 같은 거. 그래서 박테리아 같은 질소 고정 세균이 되겠습니다. 질소 고정 세균. 근데 이 뿌리혹 박테리아는 다시 그림을 그려보면 뿌리혹 박테리아 하면은 무슨 식물이 생각나죠? 그렇죠. 콩과식물이 생각나죠. 콩과식물과 뿌리혹 박테리아가 상리공생한다라고 했었잖아요. 그래서 완두콩이나 뭐 강낭콩 이런 거 콩과식물이 되는데 얘네들의 뿌리를 보면은 이런 뿌리혹 박테리아가 함께 공생을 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또는 또 우리가 관목립의 대표적인 예로 오리나무 얘기했었잖아요. 이런 것들이 토양을 비옥하게 한다라고 했는데 어떻게 토양을 비옥하게 하냐면 이 질소를 암모늄 이온으로 바꿔줍니다. 그래서 암모늄 이온이라고 쓸까요?
아니면 암모늄 염이라고도 합니다. 그래서 암모늄 이온, 암모니아, 이렇게 암모니아는 NH3잖아요. 그래서 암모늄 이온이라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많아지잖아요, 암모늄 이온이. 그러면 이 질소를 생산자는 바로 이용할 수 없어요. 근데 암모늄 이온으로 되면은 생산자가 이용하게 됩니다. 그래서 생산자가 이용할 수 있는 형태가 되는 거죠. 근데 뿌리혹 박테리아와 공생하지 않는 애들은 그러면은 암모늄 이온이 없나요? 그래서 뿌리혹 박테리아하고 공생을 하지 못한 애들은 어떻게 되나요? 걔네들은 아조토박터라는 또 질소 고정 세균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아조토박터에 의해서 또 질소가 토양에 많아지게 되는 거죠. 비료가 바로 이 질소예요. 이 질소가 있어야지 생산자가 이 질소를 이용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서 첫 번째 질소 고정이라고, 질소를 고정한다. 그래서 질소를 분해해서 이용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것이죠. 그리고 또 두 번째 방법으로는요, 공중방전이 일어나요. 공중방전이라 공중방전이라는 게 뭐냐면 번개요. 그래서 갑자기 큰 에너지를 받게 되면은 역시 이 질소가 분해가 일어납니다. 공중방전. 그래서 번개를 얘기해요. 번개가 막 쳐. 그러면 뭘로 바뀌냐면 질산 이온으로 바뀌어요. 그래서 질산 이온으로 바뀝니다. 역시 이것도 생산자가 쓸 수 있어요. 그래서 질소 고정 방법은 두 가지가 있는데요. 질소 고정 세균에 의한 것도 있고 공중방전에 의한 것도 있습니다. 근데 번개가 잘 안 치잖아요. 그래서 질소 고정에 의한 것은 질소 고정 세균에 의해서 더 많이 이루어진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이 생산자는 결국 이 질소를 받아서 뭐 하려고 하는 거죠? 질소. 질소를 가지고 생산자가 뭐 해요? 그렇죠. 우리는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중에 단백질이 요 질소를 구성 원소로 하고 있죠. 그리고 핵산. 핵산은 인산당 염기가 1대1대1로 되어 있는데 염기가 또 질소를 필요로 합니다. 그래서 단백질이 있어야지 생장을 하잖아요. 역시 핵산도 있어야지 그 DNA 복제 같은 것도 일어나겠죠. 그래서 이럴 때 쓰이게 되는 것입니다. 이따 다시 한번 정리를 할게요. 이거 질소 동화작용이라고 하거든요. 근데 그 전에 암모늄 이온이 질산 이온으로 또 가기도 하거든요. 어떻게 가냐면 얘들은 질산화 작용에 의해서 가게 됩니다. 질산화 작용에 또 도와주는 세균이 있는데 질산화 세균이라고 해요. 그래서 여기다가 다시 적어보면요. 두 번째로 우리 활동지 그대로 정리를 해보면 질산화 작용이에요. 그러면 질산화 작용에는 질산화 세균, 질산화, 산화를 시킨 거죠. 그래서 여기에다가 이렇게 산소를 붙여주는 게 됩니다. 얘가 뭐냐면요, 아질산이온이요. 그리고 이 아질산이온이 다시 질산이온이 됩니다. 근데 여기에 관여하는 세균이 누구냐면 질산화 세균인데, 이 질산화 세균의 대표적인 것들이 뭐냐면 여기에 아질산까지 가잖아요. 그래서 아질산 세균이라고 하고요. 여기까지 가는 거. 그럼 여기는 뭐겠어요? 질산이온까지 가잖아요. 그래서 질산세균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질산세균. 글씨가 이쁘진 않지만 <laughs> 다시 한번 삐삐로 정리를 해볼게요. 그래서 결국은 이렇게 암모늄 이온과 질산 이온으로 가기도 한다라는 거. 그래서 이렇게 생산자한테 들어가게 되면 이 생산자는 이걸 가지고 단백질과 핵산을 만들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세 번째로 질소 동화작용이 일어나요. 그래서 이렇게 동화하면은 뭔가 합성한다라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걸 가지고 단백질과 핵산을 합성한다. 질소 동화작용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리고 생산자가 만든 이 단백질과 핵산을 소비자가 먹게 되는 거, 섭식하게 되는 거죠. 그럼 생산자는 피식 당하게 되는 것이고요. 또 소비자 같은 경우가 이제 죽게 되면은 사체를 분해자가 이용을 하게 되고, 또 생산자의 뭐 고사라든지 낙엽양 같은 게 또 분해자한테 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분해자는요, 그런데 이 분해를 하면서 이런 단백질과 핵산을 다시 암모늄 이온으로 바꾸게 됩니다. 그래서 네 번째로 분해자의 작용에 의해서 이렇게 암모늄 이온으로 되는 거죠. 근데 여기 보면은 질소가 들어온 다음에 계속 여기서만 있죠. 다시 뭘 해주는 게 필요해요? 다시 질소로 다시 바꿔주는 게 필요하잖아요. 걔가 누구냐면 탈질산화 세균이 되겠습니다. 질산이 되어 있던 것을 떨어뜨려 버린다 라는 거예요. 그래서 질소로 다시 바꿔주는 거, 그것을 탈질산화 세균이 하게 되는 거고, 그리고 이 과정을 뭐라고 하냐면 이 과정을 탈질산화 과정이라고 합니다. 화작용.
이라고 합니다. 그래서요, 이렇게 질소는 결국 순환한다, 물질을 순환한다가 되겠습니다. 그럼 PPT를 통해서 다시 한번 확인을 해 보도록 하죠. 자, 여기 보시면요, 지금 질소가 있는 걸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질소가 78%가 있는데 질소 고정을 해줍니다. 누가 해주냐면 질소 고정 세균이 해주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뿌리오박테리아나 아니면 아조박터 등에 의해서 질소가 암모늄 이온 또는 암모늄 염으로 고정을 하게 됩니다. 또는 번개, 그래서 공중방전에 의해서 질산 이온, 질산염으로 고정을 하게 되는 것이죠. 자, 그 다음에 이렇게 질모늄 이온이 질산 이온으로도 바뀐다고 했잖아요. 그게 질산화 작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암모늄 이온은 질산화 세균에 의해서, 아질산균에 의해서는 아질산 이온으로 또는 아질산염이라고도 하고요. 그다음에 질산균에 의해서는 질산 이온으로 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됐죠? 암모늄 이온하고 질산 이온으로 바꿔주는 이유가 다시 쓰려고 하는 거잖아요. 어떻게 쓰냐면 니네들이 이렇게 올라가가지고 식물에서 올라가서 단백질이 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단백질과 핵산으로 합성하는 것 질소 동화 작용 적어주시고요. 그리고 이렇게 질소 동화 작용이 된 것은 피식에 의해서 소비자한테 먹히게 되고, 소비자의 사체 배설물에서 분해자가 이거를 받게 되는 것이죠. 단백질과 핵산을. 근데 분해자는 분해자의 작용에 의해서 암모늄 이온으로 다시 분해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또한 다시 질소로 보내주는 게 필요하잖아요. 그게 탈질산화 작용에 의해서 일부는 탈질산화 세균에 의해 탈소 기체가 되어서 대기 중으로 돌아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질소의 순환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물질의 순환은 끝났고 에너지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게요. 에너지는 앞서 얘기한 것처럼 에너지는 순환하지 않는다고 했잖아요. 그리고 한쪽 방향으로 흐르다가 생태계 밖으로 빠져나간다. 그래서 빛 에너지가 최초의 에너지가 됐고 다 빠져서 열 에너지로 빠져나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때문에 생태계가 유지되려면 계속 생태계 내로 빛 에너지가 들어와야지 되겠죠. 그래서 에너지의 전환은 최초는 빛 에너지, 광합성을 통해서 화학에너지, 마지막으로는 세포호흡을 통해서 열 에너지로 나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에너지 전환 써주시고요. 자, 그럼 에너지 양은 어떻게 될까요? 각 영양 단계로 갈수록 에너지 양이 어때요? 줄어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때문에 보통 소비자들이 3차, 4차, 많아야 5차거든요.
뭐 7차, 8차 없어요. 왜? 줄 뭐가 없어서. 그렇죠. 에너지가 없기 때문입니다. 상위 영양 단계로 갈수록 에너지가 감소하기 때문에 에너지를 줄 수 없으니 그 이상의 영양 단계가 없게 되는 것이죠. 에너지 양은 감소하는 데 비해서 에너지 효율은 어떻게 될까요? 에너지 효율은 전 영양 단계가 보유한 에너지의 총량분의 현 영양 단계가 보유한 에너지의 총량 곱하기 100이 되겠습니다. 한번 이것을 계산을 해 볼게요. 여러분 활동지에도 동일한 게 있습니다. 그럼 생산자 같은 경우는 이렇게 1700000 분의 20810 곱하기 100 하면요, 1.2%가 되는 거예요. 1차 소비자 같은 경우는 요거 생산자는 다시 20810이죠. 그리고 1차 소비자 현 영양 단계가 보유한 에너지 총량은 3021 곱하기 100 하면요, 14.5가 되는 거고요. 2차 소비자 같은 경우는 16.7, 3차 소비자 같은 경우는 25.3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에너지 효율은 어떻게 돼요? 에너지 양은 적게 받는 대신에 에너지 효율은 상위 영양 단계로 갈수록 높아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내용 정리를 할 거고요. 문제 두 개가 활동지에 있을 거예요. 그 문제 두 개를 푸시고 구글 클래스룸에 퀴즈 과제로 이 1번과 2번 문제를 올렸습니다. 그래서 답을 적어줘 보세요. 그리고 선생님과 만나서 문제풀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